아, 제발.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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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뭐야. 공포게임이야, 진짜? 와, 공포게임 하면서 이 정도까지 놀란 적 없는데. 자, 안녕하세요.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견뭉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진짜 오랜만에 해보는데 거의 6년 만에 해보는 것 같아요. 와, 이걸 또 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한번 바로 싱글 플레이. 그래도 한때 했던 게 있기 때문에 하드코어로 그냥 하드코어로 조져보겠습니다. 와와와와와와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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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제발 형 제발 형 제발 형 제발 형 제발. 한 대 맞으면 끝이야. 그냥 먹어. 이번 좀 좋은 데 들어온데. 오, 양도 있고. 오, 좋아. 여기 침대도 만들 수 있고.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엔 진짜 오래 살아남겠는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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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저 집 있다. NPC NPC. 오케이, 털러 갑시다. 오케이, 철 많이 있겠지? <laughs> 너무 좋아. 이제 이 마을은 제 겁니다. 이건 뭐야? 건초더미. 아니야? 아, 거래를 하자. 이걸 주면은, 잠깐만. 이건 안 되니? 잠깐만. 야, 기다려봐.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봐. 여기 많이 있거든, 건초더미. <laughs> 여기 누가 이렇게 갖다 놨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있더라고. 이거 좋아하는구나. 오케이. 자, 여기서 이걸 주면은 이걸 3개 주고, 그 다음에 이걸 주면은 아! 오, 걔네들 이거 뭐야? 창조경제 미쳤다. 맛있다. 맛있다. <laughs> 잠자서 아침에 일단 만든 다음에. 이래서 발전은 언제 하지?
A few minutes later.
철 나왔다. 오케이, 나이스. 이제 철. 헉? 뭔데 뭔데 뭔데? 뭔 소리야? 어? 고양이 소리 아니야? 맞다 맞다 맞다. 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내가 구해줄게. 고양아. 아니, 나가면 좀 위험한데. 고양이. 아씨, 에라이, 고양이가 날 낚아. 제가 고양이 소리 낸 거 아니야? 씨. 망했다. 일로 오면 끝인데. 잘못했어?
일이나 하자. 내 주제에 무슨 고양이야. <laughs> 일이나 하자. 고양이는 다음 생에 키우자고. 사라졌네. 아, 저 형? 형 아니야, 형 아니야. 아, 형 아니야, 형 아니야. 형 아니야. <laughs> 형 잘못 봤어, 나. 형 일로 와봐. 그냥 터트리자. 터져. 어? 개꿀? 으, 으, 우! 이렇게 무빙으로 조진다. 으. 오케이. 몇 대만 더 때리면 될 거야. 오케이! 후후! 여기 근처에서 좀비 애들 소리 들리는데? 여기 동굴 있나 보다. 사플 사플. 눈을 감고 소리를 읽어라. 이쯤인가? 아니다. 이쯤? 아니야. 여긴가? 아니야. 여기? 오케이. 여기다. 근처, 근처. 진짜 근처. 오케이. 제대로 읽었죠, 사플? 거의 왔어, 거의 왔어. 이건가, 이건가? 뭐야, 뭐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 뭐 비밀의 장소 있나봐. 물소리 들리죠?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물소리. 여기다! 찾았다. 오케이. 아이씨. 아씨. 여기 뭐야? <laughs> 아유, 진짜. 아, 어떡하라고. 물 타고 올라가라고, 그냥. 그 생각을 못했죠, 왜? 오케이. 나가! 됐다. 아, 이걸 막으면 돼. 여길 막으면 돼. 아, 여길 막으면 되는 건데, 멍청이. 이런 바보가 있나요? 여러분들? 이런 바보가 또 있을까요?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뭐야, 뭐야, 뭐야. 공포게임이야, 진짜? 박쥐 고기 나오나? 씨, 무빙 무서워? 씨. 처리당. 거기서 뭐 하세요? 와봐. 여기, 여기. 일로 오세요. 저희 거기 좀 위험하니까 제가, 네? 제가 거기 <laughs> 뭐야, 뭐야, 뭐야. 금이다. 금레기, 금쓰레기. 일단 올라가, 일단 올라가, 일단 올라가, 일단 올라가. 저 착한 놈인가? 얘 건들면 공격하는 놈인가? 후공이에요, 후공? 오, 후공이네. 공격. 오. 아, 제발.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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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눈 마주치면 공격하는 애구나. 소리 뭐야, 개무서워. 언제까지 할 거야? 얘 계속 따라다녀요? 일단. 와, 뭐야, 공포게임이야 진짜? 나 공포게임 하면서 이 정도까지 놀란 적 없는데. 아, 물에다 하면 죽어요? 야! 와봐 씨, 와봐 씨. 들어와. 일로와. 못 오지? 멍청이, 멍청이. <laughs> 여기 뭐던데야. 이 약 물고 모르는 척하죠? 오케이. 그치? 별거 아니네. 아, 역시 스켈레톤 미만 잡이야. 이 소리는 뭘까? 너무 재밌다. 마인크래프트. 궁금증을 계속 유발시켜. 저기 있네. 다이아다! 다이아 발견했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일단 저기 있는 놈들 처치를 해야 돼요. creeper를 건드려가지고 터트리는 것도 답이긴 한데. 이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간다! 아! 아! 오케이! 이거 EJ. 오케이. 다이아 2개나 있어요, 여러분들. 다이아 2개 있으면은 이거 다이아 검 만들 수 있다. 나이스! 아싸. 이렇게 빠르게 다이아 발견할 줄 몰랐네. 밖에 비 오나 비. 비 억수로 오네. 억수로 쏟아지네. 나왔어요, 여러분들. 바깥 세상이야. 오, 이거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착한 놈들 아니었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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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뭐야, 쟤네. 아, 깜짝이야, 씨. 야, 이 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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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새끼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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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죽어라. 한 명이라도 죽어라. 오케이, 한 명 죽였고. 오케이, 내가 끝낼 수 있어. 아, 저 머리에 뭐 있는 애가 대빵인가봐.
하오 같은 소리 하네. 하오 같은 소리 하네. 이 새끼들. 다 죽었어? 와, 화살 박힌 거 봐. <laughs> 고슴도치세요? 아니 근데 얘네 잡으면 뭐 화살 같은 거 걔네가 들고 있는 템 좀 주지. 경험치만 주네. 뭐 인벤 첫 줄에 뭐 들어? 진짜네. 불길한 현수막. 청록색 마름모 회백색 아래쪽 가로띠. 어쩌라고. 어? 오. 퇴.